어르신들 안녕하세요. 강동 노인종합복지관 맷돌체조 강사 노연우 인사드립니다. 요즘 그래도 저 온라인으로 그래도 이렇게 선생님들 만날 수가 있고 또 이제 동작을 따라 하실 수 있으셔서 행복하시죠? 네, 사람은 그 환경의 변화에 적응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학생도 없는 상태에 와서 찍는다는 것이 좀 어색하지만은 또 자꾸 하다 보니까 이것도 익숙해지네요. 우리 어르신들도 자꾸 스마트폰 만지고 이렇게 유튜브 해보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롭게 배우는 것도 좋으시니까 열심히 유튜브 보시고 영상 보시고 체조 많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윙크라는 그 쌍둥이 자매의 그 봉잡았네 그 가요 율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기 전에 동작 연습합니다. 간주 나오면은 먼저 제자리 걸음 셋, 넷, 다섯, 여섯, 어깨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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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짐 띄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간주 음악이에요. 자, 그 다음에 손뼉 치고 손뼉 치고 앞으로 손뼉 치고 뒤로, 그 다음에 살살살살 살살살살 살살 내려가고 셋, 넷, 다시 앞으로 다시 뒤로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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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고 셋, 넷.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동작은 자, 옆으로 갑니다. 옆으로 가서 셋, 넷, 아래 위로 셋, 넷, 앞으로 손뼉 뒤로 손뼉 앞으로 뒤로 손뼉 다시 한번 가서 아래 위로 셋, 넷, 앞으로 손뼉 뒤로 손뼉 제자리 셋, 넷. 이제 두 번째 동작. 그 다음에 봉잡았네 하면 다리를 좀 넓게 벌려서 무릎을 굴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 모아서 팔을 쳐주고 쳐주고 셋, 넷, 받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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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침. 요 동작이에요. 요 동작을 연속해서 하는 거니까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자, 음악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One, two. 자, 어깨 하나, two. 자, 뒷짐. Two, 자, 원을 그립니다. 반대로. 자, 손뼉.
황금보다 귀한 것은 황금이라지.
하나, 둘, 살살. 다시 손뼉.
황금보다 더 귀한 것은 바로 지금이야.
자, 앞에서. 자, 옆으로.
이 순간이
아래 위로. 둘.
버스는 이미 떠나요.
반대로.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내 사랑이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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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잡았네.
둘.
잡았어.
자, 보시고.
너무나 특별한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다시 한 번.
잡았네.
둘,
잡았어.
둘,
사랑이 분명이구나.
셋, 넷. 둘, 둘,
사랑이 분명이구나.
셋, 넷.
황금보다 더 귀한 것은 황금이라지.
둘, 둘, 한 번씩. 셋, 넷.
황금보다 귀한 것은 바로 지금이야.
둘. 자, 앞에서. 셋, 넷, 하나,
이 순간이 지나가면 버스는 이미 떠나요.
둘, 둘,
보면 볼수록
하나, 둘, 셋, 넷.
내 사랑이야.
둘, 하나, 둘, 셋, 넷.
잡았네.
둘,
잡았어.
둘, 하나.
너무나 특별한 당신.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잡았네.
둘,
잡았어.
둘,
사랑이 분명이구나.
다시.
잡았네.
둘,
잡았어.
둘, 하나.
너무나 특별한 당신.
자, 둘, 다시 한 번.
잡았네.
둘,
잡았어.
둘,
사랑이 분명이구나.
다시 한 번.
사랑이 분명이구나.
박수 화이팅. 잘하셨습니다. 음악 신나시죠? 자, 봉 잡았네. 봉을 잡아야 내가 더 기분도 좋아지고 더 기운이 나는 것 같아요. 우리 어르신들 또 열심히 따라 하셔서 또 행복한 또 한 일주일을 보내시고 다음 기회에 또 저하고 또 만나요. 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